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원 내부에서 마우스를 눌러 보겠습니다. 원 내부에서 마우스를 누르면 재생되고 밖에서 누르면 정지됩니다. 자, 원 내부에서 마우스를 중복해서 눌러 보겠습니다. 마우스를 누를 때마다 재생이 어, 다시 재생됩니다. 처음부터 다시 재생되는 거죠. 자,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Draw에서 보시면 노란색 원을 그리는데 캔버스 중심에서 원을 그립니다. 반지름은 백오십입니다. 자, 그리고 마우스를 누르면 mouse pressed 이벤트 함수가 자동 호출이 됩니다. 자, 그리고 dist 함수를 사용해서 현재 마우스의 위치에서 캔버스의 중심까지 거리를 측정한 다음 D에 저장합니다. 만약 이 거리값이 반지름보다 작은 경우, 즉 원의 내부에서 마우스를 누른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play method를 사용해서 사운드 파일을 재생합니다. 이때의 play mode는 restart로 되어 있습니다. 즉 이전 재생을 중지하고 다시 시작합니다. 교재를 참고해 보겠습니다. Play mode에는 restart, sustain, until done 세 가지의 모드가 있습니다. 이 중 본 예제에서는 restart 모드를 사용해서 이전 재생이 있다면 중지하고 다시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원 외부에서 마우스를 누른 경우에는 else 문이 실행되겠죠. 그러면 사운드 파일 재생을 정지합니다.